안녕하세요, Awesome입니다. 저희 오늘 함양에 있는 돈가스 뷔페 밀라네사 왔거든요. 히밥님도 왔다 갔었대요. 바로바로 튀겨주는 제주 흑돼지 돈가스 먹어보겠습니다. 오. 이거는 용암 소스래. 매운 거. 이건 그냥 일반 돈가스 소스. 이거는 생선가스. 이거는 흑돼지 등심. 이게 치즈, 치즈가스. 이게는 치킨가스. 먹어보겠습니다. 치즈가, 우와. 오, 오, 맛있겠다. 우와, 치즈가 난리가 났네. 오, 이거 봐라. 이거 완전 우리 도영이가 좋아할 스타일인데. 이게 다 무한리필로 맛볼 수 있습니다. 음, 여기 고구마도 들어있는 거지?
응.
음, 고구마 치즈가스 찍어 먹어볼까? 수제 용암 소스 찍어 먹어볼까요? 너무 매우려나? 음, 진짜 매워. 먹어봐. 매운데 맛있네. 그 딱 들어가자마자 맵지? 그지? 근데 되게 맛있어.
음.
이거는 흑돼지 돈까스입니다. 흑돼지 돈까스. 아, 엄청 두툼하네. 오, 육즙이 막 살아있어. 근데 되게 따뜻하다.
음.
바로바로 튀겨놔서. 흑돼지는 여기 소스에. 돈까스는 쫄면이 국룰이야.
음, 맛있어.
없으면 안 돼. 치킨가스.
아니, 돈까스 맞아? 아닌데, 이거?
치킨가스인데? 벌써 배부른데?
저는 종류별로 먹으니까 배불러요. 근데 같이 사는 남자는 아직도 안 끝났나 봐요. <laughs> 먹을 수 있어?
새로운 거 가져왔어.
이거 돈가스 나베,
자, 나베, 미트볼, 탕수육, 제육, 순대, 떡볶이, 샐러드.
미트볼, 탕수육도 있었어? 제육. 아, 음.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 무, 절임 무에 이거.
아, 같이 뭐 뭐 갖고 왔어?
음.
돈가스는?
돈가스는 치킨 앞다리살. 앞다리살이 훨씬 맛있어. 부드러워.
저는 벌써 후식 많이 먹었어요. 여기 과일도 있고요. 도넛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수제 아이스크림이래요. 신기하죠? 와, 이렇게 많이 튀겨져 있어? 오, 이거 치즈가스가 엄청 많네. 아까 밀레네사 그 돈가스 뷔페에서 밥 먹었잖아요. 돈가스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크기도 딱 이렇게 주먹만 해서 먹기도 편하고, 그래서 계산할 때 보니까 그 앞에 이렇게 포장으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한 팩에 육백 그램씩 두 팩 이만 사천구백 원이더라고요. 이따가 도영이도 주려고요. 도영이가 치즈가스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 돈가스 뷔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막 한식이나 이런 거 다 일절 치우고 이렇게 돈가스 뷔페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을 좀 더 내리고 돈가스 뷔페만 하면 더 잘 되지 않을까. 아무튼 돈가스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사왔습니다. 제주 여행 중 돈가스를 좋아하시거나 맛보고 싶을 때 들려보세요. 제주도 밀라네사였습니다. <laughs> 안녕!